따라해보세요.
악어떼, 악어떼. 탐험가, 탐험가. 이빨, 이빨. 돌멩이, 돌멩이. 모자, 모자. 늪, 늪, 늪. 악어, 악어. 인차, 인차, 인차. 악어가 나오진 않겠지? 조심해서 열심히 가보자. 무서워. 이쪽으로 따라와. 인차, 인차, 인차. 어, 악어다! 도망가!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여긴 없겠지? 이쪽으로 와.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laughs> 무서워. 악어가 나올까?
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늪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 악어떼!
으악, 무서워.
따라해보세요.
송아지, 송아지.
소, 소, 솥, 솥, 솥. 얼음, 얼음. 연기, 연기. 엉덩이, 엉덩이. 뿔, 뿔, 뿔.
음메, 음메.
어? 누가 어디서 울고 있는데? 어디에 있지?
음메, 음메.
여기에 있나? 아니면 저기에 있나? 어? 송아지야! 어린 송아지야, 너 왜 우니? 어린 송아지가 큰 소 뒤에 앉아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어린 송아지가 얼음 위에 앉아 울고 있어요. 아빠! 아빠! 엉덩이가 차가워. 어린 송아지가 큰 소 뒤에 앉아 울고 있어요. 엄마! 엄마! 엉덩이가 뜨거워. 어린 송아지가 얼음 위에 앉아 울고 있어요. 아빠!
음메! 아빠! 음메! 엉덩이가 차가워.
따라해보세요.
판다, 판다. 창문, 창문. 책장, 책장. 화분, 화분. 집, 집, 집. 텔레비전, 텔레비전. 뒷모습, 뒷모습. 토실토실 아기 판다 젖 달라고 깡깡깡. 엄마 판다 오냐 오냐 알았다고 깡깡깡. 깡깡깡깡 깡깡깡깡 깡깡깡깡깡 깡깡깡깡 깡깡깡깡. 아기 판다 바깥으로 나가자고 깡깡깡. 엄마 판다 비가 와서 안 된다고 깡깡깡. 깡깡깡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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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깡깡. 토실토실 아기 판다 젖 달라고 깡깡깡. 엄마 판다 오냐 오냐 알았다고 깡깡깡. 깡깡깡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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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깡깡깡. 아기 판다 바깥으로 나가자고 깡깡깡. 엄마 판다 비가 와서 안 된다고 깡깡깡 깡깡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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
따라해보세요.
돼지, 돼지. 창문, 창문. 책장, 책장. 화분, 화분. 집, 집, 집. 텔레비전, 텔레비전. 뒷모습, 뒷모습. 토실토실 아기 돼지 젖 달라고 꿀꿀꿀 꿀꿀. 엄마 돼지 오냐 오냐 알았다고 꿀꿀꿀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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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꿀. 아기 돼지 바깥으로 나가자고 꿀꿀꿀 꿀꿀. 엄마 돼지 비가 와서 안 된다고 꿀꿀꿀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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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꿀. 토실토실 아기 돼지 젖 달라고 꿀꿀꿀 꿀꿀. 엄마 돼지 오냐 오냐 알았다고 꿀꿀꿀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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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꿀. 아기 돼지 바깥으로 나가자고 꿀꿀꿀 꿀꿀.
엄마 돼지 비가 와서 안 된다고 꿀꿀꿀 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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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꿀꿀꿀 꿀꿀꿀꿀꿀.
끌끌 끌끌 끌끌끌끌 따라해보세요.
까치 까치. 한복 한복. 색동저고리 색동저고리. 댕기머리 댕기머리. 세배 세배. 부모님 부모님. 기와집 기와집. 이 소리는? 엄마, 아빠, 이 소리는 뭐예요?
자, 다시 들어볼까?
정답! 까치!
맞아. 오늘은 설날이야. 새해를 맞이하는 까치의 울음소리로 설날을 기억한단다.
엄마, 저 예쁜 옷 입고 절할래요.
대한민국 최고의 명절 설날. 우리 모두 이 노래를 같이 불러볼까요?
까치야 울어줘. 까치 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곱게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 우리 언니 저고리 노랑 저고리, 우리 동생 저고리 색동 저고리, 아버지와 어머니 호사 되시고 우리들의 절받기 좋아하세요.